안녕하세요. 종이에 쓰고 피씨에 저장 관리하는 네오노트 윈도우를 소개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네오노트를 검색하고 앱을 다운받으세요. 설치가 되면 윈도우 시작 버튼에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펜은 피씨와 블루투스로 연결되기 때문에 피씨에 블루투스가 연결되었는지 먼저 확인해 주세요. 네오노트 앱을 실행하고 안내에 따라 버튼을 삼 초간 눌러 파란색 엘이디가 깜빡이도록 설정하면 펜이 삑 소리와 함께 피씨에 등록됩니다. 펜 연결 후 펜의 민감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모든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네오노트 윈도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오노트 윈도우는 상단에 총 일곱 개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두 개의 아이콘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펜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네오노트에 연결된 펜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순환 모양의 아이콘은 펜이 블루투스와 연결되어 있지 않은 오프라인 상태에서 작성한 데이터 전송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펜에 저장된 데이터가 있다면 여기서 확인 후 전송할 수 있습니다. 펜에 저장된 데이터가 있으면 네오노트 앱과 펜을 연결할 때 네오노트의 오프라인 데이터 전송이라는 팝업 창이 뜹니다. 오른쪽에는 네오노트 기능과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맨 끝에 있는 더보기 아이콘을 누르면 각 아이콘에 대한 명칭을 볼 수 있습니다. 노트 아이콘을 클릭하면 사용 중인 노트와 필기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펜이 연결된 상태에서 엔노트에 필기해보세요. 필기한 내용이 실시간으로 디지털화되어 화면에 나타납니다. 화면 왼쪽에 해당 노트가 생성되고 작성한 페이지가 화면 중앙에 나타납니다. 화면 왼쪽을 보면 내 서재와 노트박스 메뉴가 있습니다. 사용 중인 노트는 내 서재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트 이미지의 오른쪽 메뉴를 선택하면 노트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노트 정보를 클릭하면 노트가 생성된 날짜와 사용 페이지 수를 볼 수 있고 노트 이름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Edit 버튼을 눌러 노트명을 변경해 보세요. 두 번째, 구글 드라이브로 필기 기록을 백업할 수 있습니다. 구글 드라이브에 백업한 파일을 다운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글 계정 설정이 모두 완료된 상태에서 화면 상단 메뉴의 복원 아이콘을 클릭하면 왼쪽 화면에는 네오노트 윈도우에 저장된 노트 목록이 나타나고 오른쪽 화면에는 구글 드라이브에 백업한 노트 목록이 나타납니다. 노트를 선택하고 화면 하단에 있는 미리 보기 아이콘을 눌러 노트를 미리 보기 할 수 있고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선택 파일을 네오노트 윈도우에 복원할 수 있습니다. 복원 메뉴를 선택하면 펜과의 페어링은 끊어지게 되고 메뉴에서 벗어나면 자동으로 다시 연결됩니다. 세 번째, 노트를 다 쓰거나 같은 종류의 노트를 추가로 사용하려면 노트 메뉴의 노트 잠금 기능을 클릭하여 노트를 노트박스에 보관해주세요. 앱 내에서 필기가 겹쳐지게 기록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페이지 목록은 필기 중인 페이지 정보를 확인하고 원하는 페이지를 클릭하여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전체 화면을 클릭하면 해당 페이지를 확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좌측 상단의 아이콘을 클릭하여 페이지를 스크린에 맞춰 확대해 보세요. 내보내기를 클릭하면 펜으로 그림을 그리거나 필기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저장할 수 있으며 녹음된 음성 파일도 피씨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비디오로 저장할 때에는 영상만 저장하거나 녹음을 동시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네오노트 윈도우에서 음성 녹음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 네오노트 아이오에스나 안드로이드 앱에서 작성한 오디오가 녹음된 필기 데이터를 다운받으면 필기와 오디오가 싱크된 영상을 내보내거나 오디오만 엠포에이 포맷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한 페이지에 음성 파일이 여러 개 저장되어 있는 경우 오디오 파일이 압축되어 피씨에 저장됩니다. 복사는 해당 페이지를 그대로 복사해주는 기능입니다. 원하는 페이지를 이미지나 필기 변환된 손글씨로 워드, 파워포인트, 한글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붙여넣어 보세요. 자주 사용하는 필기 변환 언어를 기본으로 설정하려면 상단 메뉴에 있는 설정에 들어가서 필기 인식 언어팩을 클릭해주세요. 원하는 언어를 선택한 후 언어팩을 다운로드하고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네오노트 윈도우는 열다섯 가지 언어를 지원합니다. 삭제를 누르면 해당 페이지에 적은 기록이 모두 삭제됩니다. 녹음은 해당 페이지에 몇 개의 음성 파일이 녹음되어 있는지 보여줍니다. 해당 페이지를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태그를 눌러 페이지를 태그하세요. 이미 사용했던 태그는 드롭다운 목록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용된 태그는 상단 메뉴의 태그 아이콘을 클릭하여 전체 노트에 저장된 태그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태그 검색은 태그명이나 태그 사용 빈도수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태그를 선택하고 화면 하단에 있는 책 모양의 미리 보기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태그가 적용된 모든 페이지를 미리 보기 할 수 있습니다. 태그를 선택하고 화면 하단에 있는 편집 아이콘을 클릭하여 태그명을 변경해보세요. 태그를 선택하고 화면 하단에 있는 삭제 아이콘을 클릭하여 태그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네오노트 윈도우에는 그동안 네오노트 어플리케이션에서 제공하지 않았던 ideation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제 ideation 기능을 통해 호스트 펜을 포함하여 최대 일곱 대의 펜을 한 대의 피씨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화면에서 여러 사용자가 엔드노트에 필기하는 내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회의나 ideation 작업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추가 연결하려는 펜을 등록해주세요. 준비된 펜의 버튼을 삼 초간 눌러 파란색 엘이디가 깜빡이도록 설정해주세요. 펜이 삑 소리와 함께 피씨에 연결됩니다.
펜과 화면에 보이는 닉네임을 기억해주세요. 민트는 네오노트 윈도우에 페어링된 호스트 펜입니다. 모든 펜을 등록했다면 확인 버튼을 누르고 시작 버튼을 클릭해 필기 세션을 시작해보세요. 총 일곱 대의 펜으로 작성된 필기 내용을 분할된 페이지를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큰 화면으로 보고 싶은 페이지를 클릭하면 왼쪽의 화면으로 옮겨볼 수도 있습니다. 화면을 더욱 확대하고 싶다면 원하는 페이지를 선택한 후 화면 하단에 있는 전체 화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필기 세션이 시작된 후에도 펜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추가할 펜을 블루투스 연결 모드로 전환한 후에 메뉴 하단에 있는 펜 추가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필기 세션이 끝나면 화면 하단의 재시작 버튼이나 나가기 버튼을 클릭하여 모든 필기 내용을 저장하거나 민트로 구분되어 있는 호스트 펜, 즉 자신의 펜으로 쓴 필기 내용만 저장을 하거나 필기 세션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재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옵션 선택 후 새로운 세션을 시작할 수 있고 나가기 버튼을 클릭하면 ideation이 종료됩니다. Ideation이 종료되면 호스트 펜을 제외한 나머지 펜들은 자동으로 연결 해제됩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펜 설정 메뉴에 들어가 보세요. 펜 정보 메뉴를 통해 펜의 이름을 수정하거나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으며 자동 on/off 기능과 소리 on/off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펜 설정에서 펜의 민감도를 확인하거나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Find out more at w w w dot neo smart pen dot com.